도의회 제이공항 특위가 두 차례 비공개 회의를 열고 쟁점 사안에 대한 검토에 들어갔습니다. 하지만 비공개 회의부터 쟁점 검증의 기회는 주어지지 않으면서 실제 토론회에서는 검증된 효과로 이어질지는 미지수입니다. 어떤 내용인지 이효영 기자가 보도합니다.
제이공항 도민의견 수렴 방안을 결정하게 될 제주자치도의회 제이공항 특별위원회. 본격 토론회에 앞서 국토교통부와 반대단체인 비상도민행동이 참여하는 사전 토론회를 주재했습니다. 공항시설 확충 필요성과 기존 공항 활용 가능성을 주제로 네 시간씩 두 차례 토론회를 진행했습니다. 심도 있는 논의를 이유로 철저히 비공개로 이루어졌습니다. 기존 토론회와 진행 방식은 달랐습니다. 서로의 주장에 대한 반박은 허용되지 않았고 참관인에게도 발언권은 주어지지 않았습니다. 논쟁 없이 최대한 쟁점 사항을 정리한다는 이유였습니다. 반응은 엇갈렸습니다. 감정 충돌 없이 사실 위주로 쟁점 정리를 할 수 있었다는 반응과 상대 측 주장을 듣는 데만 그쳐 제대로 된 토론회라고 볼 수 없었다는 평가도 나왔습니다. 특위는 격론만 벌이다 통일된 결론을 내지 못한 채 마무리됐던 제주사 검토위 때와는 달리 반드시 결과물을 내겠다고 강조했습니다. 또 특위의 모든 과정은 국회와 제주도, 의회에 공유하겠다고 설명했습니다.
어, 지난번 재검토위 활동에서의 어떤 제가 받은 느낌은 좀 산만한 느낌? 요번에 토론에 참여를 하면서 토론을 좀 어, 의제를 축약시켰고, 축약시킨 그 내용을 가지고 상호 토론을 하고 이렇게 하면서 아주 적극적이고.
특위는 오는 이십팔 일 마지막 비공개 토론회를 열고 다음 달부터 공개 토론회를 이어갈 계획이지만 제이공항 갈등을 풀어낼 결론을 끌어내려면 넘어야 할 산이 수두룩한 상황입니다. JIBS 이효형입니다.